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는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의 애굽 사람의 시체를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홍해 바닷물을 갈르셔서 이스라엘 백성 건너게 하시고 그게 끝인 줄 알았더니 이집트 군대가 다 쫓아 들어왔다가 이제 그 홍해 바닷물이 이스라엘 백성은 다 건넌 다음에 홍해 바다가 다시 합쳐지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으나 그 이집트 모든 군대는 그 바닷가에 휩쓸려 가지고 이제 그 물가에 바닷가에 이제 애굽 사람이 다 거시기 된 거를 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그 큰 일을 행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 뭐가 시작됩니까? 그래서 이제 이집트 군대를 그 홍해에 그 수장시킨 하나님을 이제 찬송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보고서는 아, 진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집트 군대의 손에서 구원하셨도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 이집트 군대가 그 따라올 때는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우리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결국 이집트 군대를 뒤쫓아오게 했지만 그 홍해 바닷 가운데 다 수장시켜서 이제는 절대로 이제 앞으로는 이집트 군대를 다시는 보지 못한다고 못할 것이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너희가 오늘 본 이집트 군대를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 이집트 군대는 홍해에 수장시키신 것, 이 큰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이 노래를 불렀다.
우리가 노래를 할 때 언제 노래가 나옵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제 콧노래를 부를 때 있지 않습니까? 그 노래가 절로 나온다. 언제 그럴, 언제 그렇습니까? 마음이 기쁠 때, 그 감사하고 찬양할 때, 이런 이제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절로 노래가 나오는 것입니다. 마음이 기쁠 때 우리도 자기도 모르게 콧노래가 나고 흥얼흥얼 거리면서 이제 노래를 부르게 되죠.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나서 이집트 군대가 다 수장되는 것을, 그것을 목도하고서는 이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다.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그리고 그 말과 그 탄자들을 하나님께서 그 바다에 던져 넣으셨음이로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마음이 기뻐가지고 하나님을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제 노래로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진짜 하나님이 최고이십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높이면서 찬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동안 자기들을 괴롭혔던 이집트 군대가 이제 끝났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 노래의 내용도 보십시오. 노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말들, 그 이집트 군대의 말들과 그 탄자들을 하나님께서 바다에 던져버리셨도다. 그 노래 가사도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노래를 지을 때 이제 작사, 작곡하지 않습니까? 작곡은 이제 음을 넣는 것이고 작사는 이제 가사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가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기적을 가사를 그렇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군대의 말들과 그 탄자들을 바다에 던져버리셨다. 하나님께서 수장시켜버리셨다. 이렇게 이제 기뻐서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볼 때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군대가 다시 뒤쫓아온다고 할 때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괜히 우리 여기로 인도해가지고 바닷가 앞에다 장막 치라고 해서 우리 죽게 생겼다 이렇게 했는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더니 홍해를 갈라주셔서 건너게 하시고 또 다 건넌 다음에는 물이 합쳐져서 그 뒤쫓아오던 이집트 군대가 이제 뒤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돌아가, 돌아가다가 결국에는 이제 홍해에 다 엎드러져서 홍해 바다에 수장돼서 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든 것을 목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감사 찬양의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인생을 보면은 우리도 이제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일들이 내가 볼 때는 아, 여기서 끝일 것 같다. 이건 안 될 것 같다. 여기서 끝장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 일 때문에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여기서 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이집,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던 이집트 군대를 그 다 멸절시키신 것처럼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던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해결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 우리도 자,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 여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 이 일 때문에 끝장나는 줄 알았는데 이 일이 너무 어려웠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큰 기적을 베푸셨나이다. 하나님을 기뻐 뛰며 춤추며 노래하는 그러한 믿음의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입에 기쁨과 찬송의 노래를 줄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집트 군대가 다 수장된 것을 보고서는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소서. 그 말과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하며 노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대적을 엎드려 뜨리셨음이니이다. 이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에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고 아름다운 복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 일을 보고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 뛰며 춤추는 믿음의 날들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